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우리가 세상 속에서 살아가고 또 혼의 소욕이 여전히 남아있기 때문에 남과 비교하면서 살아가게 됩니다. 남과 비교하다 보면 자신의 처지가 초라하게 느껴지잖아요. 괜히 열등의식이 느껴지기도 합니다. 상대방이 얄밉게 느껴지고 시기 질투하게 되고 꼬리에 꼬리를 물듯이 악하고 부정적인 생각들이 계속 들락날락한다는 것이지요. 이런 생각들에 갇혀있기 때문에 새로운 피조물로서의 기능을 하지 못하고 살아가는 것이 현실입니다. 하루에도 수많은 생각들이 오고 가는데요. 악하고 음란하고 남을 저주하고 미워하는 등의 허상들은 실제가 아니고 망상임에도 현재의 일처럼 느끼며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나를 멸망시키는 생각들이고 하나님 자녀의 마인드로 살지 못하게 만들기 때문에 이것을 내 손에서 해결하려고 하지 말고 그때그때 느끼는 것들을 계속 자기 부인의 기도로 내어드리고 방언 기도를 하면서 고침을 받으려고 노력해야 합니다. 게으름이 사람을 깊이 잠들게 한다고 하니 영적인 일에 게으르지 않도록 게으름의 영, 안일 나태의 영, 무기력의 영을 대적하고 열심과 열정, 하나님을 향한 갈망을 구해야 하겠습니다. 어떤 죄이든지 간에 참 회개가 되고 악한 습관들을 교정받는 데까지는 시간이 오래 걸리니까 포기하지 말고 계속 드리시길 축원합니다. 제가 주님 안에서 참 회개가 되고 말씀으로 교정을 받으며 마음이 새롭게 변화되다 보니 삶의 질이 달라집니다. 아직도 갈 길이 멀지만 예전과 비교하면 매우 만족도가 높다는 것이에요. 돈이 많으면 행복할 것 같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자신이 좋아하는 물건을 구입했다고 해서 그게 지속적이진 않잖아요. 속이 허하고 허망한 생각들로 답답하니 육신의 것으로 채우려고 하지만 채워도 채워도 만족스럽지 못한 경험들을 많이 하셨을 것입니다. 우리 인간은 영적인 존재라 하나님 그분으로 채워져야 만족하는 삶을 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생각이 바뀌면 사고하는 게 유연하고 상처에도 면역력이 생겨서 금방 치유되고 자신감도 생깁니다. 이것뿐이겠습니까? 정말 무지한 사람들은 생각이 어떻게 바뀌냐, 마음을 바꿔가며 사는 자가 얼마나 되냐, 이렇게 답답한 얘기를 하는 사람들도 있는데요. 그러니까 그 답답한 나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죄에 묶여서 종노릇하며 사는 것입니다. 영이 약하고 혼이 강하니까 변화는커녕 옛자의 생각에 갇혀서 자기가 생각하고 있는 게 맞는지 틀린지도 모른 채 살아가고 하나님께서 싫어하고 가증히 여기는 것들을 늘 마음에 품고 살아가니 은혜도 가뭄에 콩날 만큼 빈약하게 임하고 진노를 사는 삶을 살게 된다는 것입니다.
죄라는 것은 어둡고 음란하면서 부정적입니다. 하나님이 내 안에 와 계시는데 옛날에 살던 그런 습관과 생각에 갇혀서 살 이유가 없다는 것이에요. 나는 하나님의 자녀야 라고 말은 참 잘하는데 뭐가 하나님의 자녀의 마인드인지 사실은 잘 모르고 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도 사실은 지식적으로 배워서 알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남 비판하고 정죄하면서 시기 질투와 미움에 사로잡혀 산 자일까요? 그것은 세상 사람들의 정체성이라는 것이지요. 하나님의 자녀라면 마음과 행동이 일치가 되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겉과 속이 다른 게 아니라 같아야 한다는 말입니다. 남이 잘 되면 진심으로 축하해주고 소극적인 자세가 아니라 적극적인 자세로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기도를 하는 이유도 기도 응답만 받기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닙니다. 기도를 통해서 내면이 바뀌는 변화에 있습니다. 상처를 잘 받는 자가 면역력이 생겨 상처를 잘 안 받게 되고 낮은 자존감으로 살던 자가 자존감이 높아져서 밝고 긍정적으로 살고 두려워서 말도 잘 못하던 사람이 자기 표현을 담대하게 하고 이런 존재의 변화를 위해 기도하는 것입니다. 내가 바뀌어야 선한 영향력도 빛과 소금의 역할도 감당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그는 흥하여야 하겠고 나는 쇠하여야 하리라. 육신의 것이 죽을 때 우리의 속사람은 새롭게 변화되어 영광에서 영광으로 변해갈 것입니다. 주님께 영광 올려드리는 자가 되세요. 내가 낮아지고 새롭게 변화되어 갈 때 아버지께서 영광 받으시는 것입니다. 이는 힘으로 되지 아니하며 능으로 되지 아니하고 오직 나의 신으로 되느니라. 내주하시는 성령님을 의지하며 나의 모든 것을 의탁하고 믿음으로 돌파하며 성장하는 지혜롭고 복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